안녕하십니까. 한국소형주택의 이정호 대표입니다. 오늘은 양평 서우리 전원주택 단지에 시공되어진 1층 단층주택 33평형 ALC로 지어진 주택을 소개하고자 나왔습니다. 이 주택의 사이즈는 길이가 14.3m고, 그 다음에 현관 쪽 짧은 쪽이 7.7m, 그 다음에 거실 쪽 큰 공간이 10m라고 보시면 됩니다. 높이는 5m입니다. ALC 구조는 350T의 두께를 갖고 있고요. 단열재이자 구조체 역할을 해요. 그래서 목구조의 insulation이라든지 아니면 저희가 많이 했던 FF 판넬, 경량 철골조에 경질품을 쏜다든지 그런 필요가 없습니다. 여름에 시공해 보면 알아요. 굉장히 안이 시원해요. 다른 벽체에 비해서. 저희가 시공하고 있는 벽체가 목구조 ALC, 경량철골조 FF 판넬을 하고 있는데 셋 중에서는 가장 단열이 우수한 것 같고요. 내화학성도 굉장히 좋아서 친환경 제품이고, 이게 이제 소음도 잘 잡아주는 제품입니다. 내진값이라든지 어떻게 구조에 대해 걱정하시는 분이 있는데, 여기에 저희가 ALC 시공하면서 철근이라든지 여기 넓은 공간 같은 경우 다 H빔이 다 들어가서 시공되어진 주택입니다. 이 주택은 long brick 50cm짜리로 시공되어져 있는데요. 투톤으로 저희가 시공을 했고요. 그 다음에 요 데크 부분은 저희가 현무암 돌데크로 롱 브릭과 잘 어울리게끔 시공을 해놨습니다. 요 데크 부분은 건축주님께서 요청을 하셔서 추가로 저희가 시공해 드렸습니다. 올해 들어오면서 저희가 외장재 부분에서는 롱 브릭뿐만 아니고 세라믹 siding이라든지 M블럭이라든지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게끔 선택사항을 좀 만들어 놨습니다. 이 주택 보시면 요게 이제 거실 방향인데 거실 쪽이 살짝 돌출돼 있어요. 그래서 좀 더 입체감이 좀 느껴지고요. 건축주님께서 원하시는 조망이 있어서 그 원하시는 조망에 맞춰서 살짝 저희가 좀 꺾어 드렸습니다. 지붕은 외관이 저희가 이제 파라펫 구조로 갖고 있고요. 평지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붕도 ALC 블록으로 시공을 하였고, 단열을 더 잡아주기 위해서 내부 쪽에서는 경질폼을 또 싸드렸고요. 그 다음에 지금 바깥쪽 같은 경우에는 콘크리트 타설, 그 다음에 우레탄 방수 하도, 중도, 상도 처리를 해놨습니다. 지금 보셨던 곳이 건물 전면이고요. 여기 이쪽 측면부로 오시면 여기 이제 출입구 쪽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는 건축주님께서 화단을 꾸며 놓으셨고, 그 다음에 우리 ALC와 여기 그 바닥 부분을 저희가 돌데크, 현무암 돌데크로 저희가 좀 마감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현무암 돌데크로 시공이 되어져 있고, 현관 입구 쪽에 저희가 이제 파고라로, 저희 징크로 파고라를 시공해 드렸고요. 현관은 저희가 이번에 조금 업그레이드해서 코랄 방화문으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요거 하나 금액만 하더라도 300만 원이 넘어갈 겁니다. 도어락 물론 포함이고요. 두께를 보시면 한 70mm 정도 나옵니다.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시죠. 신발장도 저희가 자작으로 다 짜드렸고요. 요거는 그 기본 금액이 포함된 내용이고요. 삼연동 중문 저희가 달아드렸습니다. 600에 600짜리 포세린 타일로 시공해 드렸습니다. 이 주택의 구조는 거실과 주방, 다용도실이 여기 이제 주방 옆에 있고요. 안방이 있는데 안방에는 화장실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파우더룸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바로 옆쪽이 이제 작은 방이 있고, 오른쪽으로 오시면 공용 화장실하고 저기 드레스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깥쪽에 이제 보일러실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거실 공간부터 먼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거실은 건축주님의 요청에 의해서 합지로 시공을 해드렸어요. 저희가 여기 합지도 할 수도 있지만 여기 수지 미장을 통해서 백도 페인트를 하시면 냄새 제거라든지 곰팡이도 안 낄 뿐더러 ALC가 흙의 성분이고요. 백도 페인트를 발라면 굉장히 밸런스가 굉장히 좋습니다. 창은 KCC 이중창으로 시공되어져 있는데 LX, 하우시스, 뷰프레임으로도 선택 가능하고요. 이중창을 할 경우에는 이렇게 두 가지 중에 선택을 가능하지만 보통 저희가 이제 단창으로 진행할 때는 독일식 레아오라든지 발틱, 시스템 창으로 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웨이비 안마 베드인데요. 안마기인데 제가 허리가 굉장히 안 좋아서 이제 침도 많이 맞고 안 좋았었는데 요거 제가 직접 써보고 나서 지금 침을 안 맞을 정도로 효과가 너무 좋아서 제가 업체랑 협의해서 힐링의 공간이 될 수 있게끔 해서 아예 빌트인으로 이제부터 넣어드리려고 하고 있는 제품이거든요. 이게 무선으로 컨트롤 가능하고요. 이 프로그램들이 다 돼 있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요 자체에도 온열, 원적외선 온열 치료기가 들어가 있고, 이렇게 이제 이렇게 앉아서 TV 보면서 원적외선 온열 치료도 가능하고요. 이게 이제 굉장히 작기 때문에 소형 주택 같은데 뭐 소파 대용으로 같이 잘 어울릴 수 있고, 이게 끝나는 게 아니고 여기 필수가 있어요. 이렇게 지금 펴시면 여기서 이제 누워서 안마를 받는 거거든요.
기존에 저도 이제 시중에 나와 있는 제품들 많이 써봤는데 그거는 롤러 방식이라고 한다 그러면 이거는 이제 파동 방식으로 해서 효과가 더 좋더라고요. 한국소형주택은 안마기도 다 기본 옵션으로 들어간다는 거. 이게 지금 시중가로는 지금 400만 원이 넘어가요. 그래서 뭐 혹시 이 제품에 대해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그거 저희가 링크를 해 놓을 테니까 보셔도 되고요. 이게 파장으로 치료를 하기 때문에 층간소음이 전혀 없는 제품입니다. 여기가 이제 아트월 부분이고요. 벽체는 자작이라든지 팝지로 시공해 드렸고, 그 다음에 여기 600에 1200짜리 비앙코 포세린 타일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 보시면 거실이라든지 모든 방 쪽에 열 교환기가 들어가 있거든요. 여름에 창문을 안 열어도 자연스럽게 환기가 된다든지 냄새 제거에 굉장히 효과가 좋습니다. 주방 공간을 한번 소개해 드릴 건데요. 상부장 부분이 없어서 답답한 느낌이 없고 넓어 보이는 느낌이 좀 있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제 하츠 아일랜드 후드가 들어가 있는데, 아까 저희가 기본 옵션으로 넣어드리는 웨이비 안마 베드가 필요 없으시다, 아니면 나 다른 안마기가 있다 그러시다 그러면 여기다가 지금 downdraft 후드를 넣어 드릴게요. 그거를 원치 않으신다 그러면 downdraft 후드가 보통 시중가가 한 300에서 한 400 이상 들어갑니다. Downdraft 후드는 이렇게 따로 이렇게 그 상부 후드가 없이 자연스럽게 이제 요리를 할 때 올라옵니다. 올라와서 냄새 다 빼드리고 필요 없을 땐 다시 내려가고 매립형으로 들어가서 깔끔하게 보이죠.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은 디자인이라든지 수치 다 재서 빌트인으로 또 가전까지 다 맞춰서 저희가 가구를 다 짜드리는 수납 공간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지금 이 아일랜드 식탁하고 주방 수납 공간 다 우리 평단가에 포함된 금액이고요. 이게 지금 저희가 이제 러시아산 B4BB 최고 등급 자작 합판으로 시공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게 지금 일반 시중에서는 만들지도 못하고 있어요. 이게 굉장히 비싸고요. 공정들이 이게 샌딩하고 바니쉬까지 마감을 해야 돼서 저희 자체 가구 공장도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가능한 어떤 부분일 것 같아요. 보조 주방 및 다용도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제 밖으로 나가는 이 문도 설치해 놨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여기도 이제 우에 상부장 수납장이라든지 여기 이제 보조 주방, 여기 이제 다용도실에 상부장도 만들어 드렸는데, 저희가 아까 보여드린 아일랜드 식탁이라든지 주방 싱크대, 그 다음에 신발장은 기본 평단가에 포함되어 있지만 이런 식으로 이제 추가로 발생되는 부분이라든지 이따가 보여드릴 침대 평상이라든지 책상, 이거는 저희가 이제 기본 자재비라든지 인건비는 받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복도를 지나서 공용 화장실 공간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샤워 공간이고요. 이렇게 이제 매립 선반 구성해 드렸고, 측면부에 이제 매립 선반이 이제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건식과 습식을 좀 구분해서 단을 뒀고요. 여기도 물론 보일러가 다 들어오고 있고, 타일 같은 경우는 600에 600짜리 포세린 타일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세면대 부분은 저희가 장을 다 짜드렸고요. 젠다이를 놔서 수납 공간을 할 수 있게끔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화장실 나와서 안방 공간을 보여드릴게요. 여기 안방 공간은 한 4평 정도 되는 공간이고요. 여기에 지금 퀸 사이즈 침대, 그 다음에 슈퍼 싱글 사이즈가 침대가 두 개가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침대도 저희가 다 평상하고 헤드장 다 저희가 짜드렸고요. 조명 같은 경우에는 3인치 매립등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4000K로 조도를 좀 맞춰 드렸습니다. 여기는 슬라이딩 창문을 넣어 드렸는데 좀 가로로 좀 길게 해서 바깥에 전망이 잘 보일 수 있게끔 해드렸고요. 거실에도 열교환기가 들어가 있지만 각 방에도 저희가 다 열교환기를 설치를 해드렸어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창문을 안 열어놔도 환기가 될 수 있게끔, 그 다음에 냄새 제거나 습도 조절도 가능하게끔 만들어 드렸습니다. 바로 화장실 옆에 여기 파우더룸을 구성을 좀 해놨고요. 이것도 물론 저희가 이제 직접 가구를 짰고, 이렇게 이제 앉을 수 있는 공간과 의자와 이게 수납 공간까지도 같이 이렇게 구성을 좀 해놨습니다. 다음은 이게 안방 화장실 공간인데요. 여기 이제 안방 화장실이다 보니까 공용 화장실보다는 좀 작은 공간이고요. 세면대와 샤워기가 1층으로 구성되어 있고, 이거는 이제 파티션으로 넣어드렸고요. 여기에도 이제 휴젠트 환풍기를 넣어드렸습니다. 드레스룸, 맞은편 쪽에 드레스룸을 좀 보여드릴게요.
드레스룸은 저희가 이렇게 시스템 행거로 오른쪽 구성을 해드렸고요. 요 장은 저희가 직접 다 짜드렸고, 여기 이제 스타일러가 빌트인으로 들어갈 수 있게끔 저희가 이제 디자인을 잡아드렸습니다. 그러면 이제 작은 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여기는 작은 방이고요. 한 3평으로 구성되어 있고, KCC 이중창으로 전망을 볼 수 있게 해드렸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아기가 쓰는 방이에요. 그래서 여기 침대도 저희가 짜드렸고, 이렇게 책상도 직접 가구를 짜드렸습니다. 물론 여기도 보시면은 열교환기 설치가 다 돼 있고요. 지금까지 소개해드렸던 ALC 33평 단층 주택은 평당가 부가세 미포함된 금액으로 600이고요. 여기에 이제 웬만한 게 다 포함되어 있는데 싱크대라든지 신발장 이게 포함이 되어 있고요. 물론 에어컨이나 가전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저희가 파라펫 지붕 모양의 주택을 선보여 드렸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저희가 바꾼 구조도 이쁘게 많이들 짓고 있으니까 그 다음에 목구조 형태의 어떤 주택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그 세컨하우스를 많이 짓고 있는데 그 건축주님께서 어떤 힐링의 공간이 될 수 있게끔 400만 원 이상 하는 안마기를 기본 옵션으로 좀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 그 경상도의 그 큰 화재가 나서 저희 쪽으로 이제 건축 의뢰가 좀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저희 전 직원들이 지금 매달 성금에 동참하고 있고, 에어컨은 빼고 뭐 TV, 냉장고, 세탁기, 인덕션 등 요 가전제품은 저희가 추가로 무상으로 좀 해드리고 있어요. 계속 해드릴 수는 없고 올해까지는 제가 해드릴 생각입니다. 화재 때문에 굉장히 어려우시겠지만 제가 조금이라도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소형주택이었습니다.